한 사건의 변호사와 검사 혹은 변호사와 판사가 가족 관계일 수 있나요?
음. 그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요.
배당은 될 수 있다.
형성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
형소법이나 이런 데 보면 제척, 기피, 회피 이런 제도가 있는데 불공정한 재판을 받을 우려가 있을 때는 기피, 회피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수사 과정에서도 검사하고 변호사가 가족관계일 경우에는 검찰 사건 사무규칙이나 뭐 이런 데 보면 수사에서 회피해야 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는 발생할 경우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제척의 사유에는 해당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불공정한 재판을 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검사 또는 피고인의 신청에 의해서 기피 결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검사 또는 판사가 자발적으로 이제 회피 결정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사건 배당할 때는 뭔가 가족관계를 확인해서 배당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배당은 이루어질 수 있겠죠. 그렇지만은 제가 만약에 검사라면 배당은 될 수 있지만 이제 다른 검사님에게 사건을 넘기던지 그렇게 할 것 같아요.